프레젠테이션은 아이디어를 전달하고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는 데 매우 중요한 도구입니다. 잘 준비된 프레젠테이션은 목적을 명확히 전달하고 관객의 이해를 돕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래는 프레젠테이션을 잘하는 방법에 대한 몇 가지 중요한 지침입니다. 1. 목적과 대상자 이해. 목적 정의. 프레젠테이션의 목적을 명확히 이해하고 주요 메시지나 목표를 설정하세요. 대상자 이해. 관객의 수준과 관심사에 맞춰 콘텐츠를 조정하세요. 2. 구조와 계획. 간결하고 명확한 구조. 시작, 본론, 결론으로 구성된 명확한 구조를 유지하세요. 스토리텔링. 이야기를 통해 관객의 호기심을 유발하고 연결성을 갖춘 내용을 제시하세요. 3. 시각적 요소 활용. 시각적 디자인. 명확하고 간결한 디자인을 활용하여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프레젠테이션을 만드세요. 그래픽과 이미지. 적절한 그래픽과 이미지를 사용하여 아이디어를 시각화하고 설명하세요. 4. 명확한 커뮤니케이션. 명료한 언어 사용. 복잡한 용어나 문장을 피하고 이해하기 쉬운 언어를 사용하세요. 연습과 피드백. 연습을 통해 자신의 발표 스타일을 향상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피드백을 받아 개선하세요. 5. 관객과의 상호작용. 참여 유도. 관객과의 상호작용을 유도하여 관심을 유지하고 질문에 대응하세요. 자신감 유지. 자신감 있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여 관객을 설득하고 주제에 대한 열정을 전달하세요. 6. 시간 관리. 시간 계획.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주요 포인트에 집중하고 프레젠테이션을 제한된 시간 안에 완료하세요. 7. 기술적인 지원. 프레젠테이션 도구 숙달. 사용하는 프레젠테이션 도구에 익숙해지고 필요한 기술을 습득하세요. 기술적인 문제 대비. 기술적 문제를 예방하고 대비하기 위해 백업 파일 및 기타 대책을 갖추세요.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할 때는 목적과 관객에 맞게 정보를 구성하고 시각적인 요소와 명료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명확하고 효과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습과 준비를 통해 자신감을 갖추고 관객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더욱 효과적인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